소소한 듯 하지만 결코 소소하지 않은 문제를 연구해보는 소소한 문제 연구소 시간입니다. 미국발 여러 사건, 사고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중동도 조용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정한 오늘 소소문 주제는 여전히 뜨거운 중동입니다.
Israel's necessary and proportionate strikes were carried out in order to stop the Houthi terror attacks.
وتؤكد القوات المسلحة اليمنية أن الرد على العدوان الإسرائيلي على بلدنا قادم لا محالة.
کی می‌خواد میدان؟
저희 프로그램에서 이전에 다뤘던 소식이기도 하죠. 이란에서 대통령 보궐선거가 있었습니다. 새롭게 당선된 마수드 페제시키안 대통령이 오는 칠월 삼십일 취임하게 되는데요. 페제시키안의 당선이 이란 최고 지도자의 각본에 따른 것이었다. 이런 로이터 통신 보도도 있었습니다. 어떤 얘기죠? 뭔가 굉장히 드라마틱하다는 생각도 들고.
지금 어찌됐건 이란은 벨리아트 파기 시스템, 소위 신정민주주의 체제고, 그래서 가장 큰 카메네이 그 최고 지도자가 모든 걸 통제한다라고 보는 관점에서 보다 보니까 이것도 mastermind가 있어서 결국은 다 그냥 각본대로 가는 하나의 그 하나의 장기 말일 거야 라고 보는 관점에서 보면 이렇게 되는데, 이 로이터 보도는 이겁니다.
네.
보수 세력이 또 되면 자기네들의 정당성이 흐트러질 것 같으니까 진보 세력인 페제스키안을 그 대통령으로 해, 세웠고 그 사람이 당선되게 했으니 변화는 없을 것이고 또다시 카메네이 그 최고 지도자의 통치하에 있을 거다라고 하는 그 분석의 요체였는데요.
네.
원래는 그 카메네이가 원했던 것은 컨벤션 효과, 그래서 조금 투표를 끌어올리겠다라는 그림에서 만들어진
음.
را
거거든요. 그런데 그
음.
گرامی بداریم.
그림이 어, 오히려 그 진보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좀 흐트러진 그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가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이란 정책에 급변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걸 그걸 갖고 아 이게 그 카메네이가 다 그린 그림 안에서 만들어진 거다라고 보는 것은 조금 좀 한쪽 면만 극화해서 보는 그런 분석이다.
네. 네.
박사님 의견에 진짜 공감하는 게 사실 그 보도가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하메네이와 보수파 쪽에서 당연히 정치인들인데 정치적인 계산은 하겠죠.
그렇죠.
근데 그거를 각본이라고 보는 거는 그건 너무 과장이고 이란의 정치 체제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음.
특히 이란 같은 경우는 고도로 서로 견제하게 되어 있는 구조고 보수파들이 뭐 다 하나의 색깔인 것도 아니고 그 어느 그 정치 집단들이 굉장히 다양하고 내부 경쟁이 보수파 안에서도 굉장히 치열하거든요.
음.
하메네이 최고 지도자조차 절대 권력이라고 볼 수가 없고 게다가 이란은 절차적인 형식적인 민주주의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네.
이미 천구백칠십구 년 혁명 이래로 국민들이 직접 선거 경험 다 해봤어요.
음.
시위도 많이 해보고 서방에서 이란을 너무 우습게 보기 때문에 저런 식의 보도가 나오는 거 아닌가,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이런 보도가 나왔다. 네, 연구원님, 그 테헤란 타임즈에 어, 이번에 새로 당선된 대통령이 대외 정책 구상을 밝혔다고 하는데 대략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까?
예. 서방 세계와의 대화를 하겠다. 그다음에 제이씨피오에이를 복권을 해서 우리가 그 이란이 경제 주체로서 나와서 활동을 하겠다. 그다음에 먼저 이스라엘이나 이렇게 그 공격하지 않겠다.
네.
우리의 이익이 침해되지 않는 이상 우리 외교와 우리 내치에 집중하겠다. 그게 메시지였는데요.
음, 네.
요 얘기는 드리고 싶어요. 참 이게 가슴 아픈 게 이게 참 궁합, 외교는 궁합이 맞아야 되는데 소위 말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미국과 이란에서 뭔가 대화가 됐을 때는 그 클린턴 행정부와 카타미가 있었을 때 좀 잘 됐고 그다음에 로하니가 있을 때와 오바마가 있을 때가 좀 대화가 됐거든요.
음.
근데 지금 진보 세력이 집권을 했는데 뭐 당연히 미국 대선이 어떻게 될지 우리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트럼프가 된다고 했을 때는 트럼프는 제이씨피오에이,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란 핵 합의를 그 자기가 스냅백을 해서 자기가 철회했던 그 파기했던 그 대통령이기 때문에 페제시키안은 다양한 정책을 하고 싶어 하겠지만 운신의 폭은 적다.
네. 파기했죠. 네.
유일하게 좀 뭔가 변화가 있을 거는 유럽 쪽일 것 같습니다. 항상 메시지를 발신하는 건 미국을 비난하면서 이유 삼 개국, 그러니까 프랑스, 여, 영국, 독일 이런한테 계속 메시지를 발신하면서 우리랑 같이 할 수 있잖아.
네.
우리 아이에이이에이 협약 어긴 거 없었잖아 하면서 계속 이렇게 대화를 이끌어 가는데 아마 거기에서 뭔가 생기면 생길, 예, 생길지언정 다른 큰 변화가 있긴 좀 대외 정책상으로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트럼프가 이란 핵 합의를 이렇게 깨고 바이든이 된 다음에는 어쨌든 이란 핵 합의를 어느 정도 다, 다시 뭐 좀 만들어 나갈 것이란 기대감이 있었는데 사실은 뭐 별거 없었어요. 바이든 정부에서도.
아, 사실은 오만에서 비밀 회동이 있었어요.
네.
근데 너무 좀 약간 유치했어요.
몇 차례 있긴 했었죠.
왜냐면 맨, 오케이, 미국에서는 바이든 정부 좀 진보 계열로 왔지만 근데 이번에는 이란에서 보수 계열로 나왔거든요.
왜요?
그래서 우리는 이 미국 사람들을 말을 믿을 수 없다고 해서 어떻게 했냐면 같은 호텔 맞은편에 <laughs> 미국 애들이 있고 그래서 이제 유럽하고 이란 사람들이 이제 얘기를 하다가 유럽 애들이 나와서 미국 애들이랑 얘기하고 야 이거 맞아?
음. 아, 아, 기사 봤어요. 네.
뭐 이렇게 하는 거 괜찮아?
<laughs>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여기로부터는 뭐 무슨 핵, 핵이랑 관련된 합의가 나올 수가 없지만 근데 그거 발당이 돼가지고 이스라엘 문제가 터질 때는 미국하고 이제 이란이 항상 오만에서 그런 비밀 회동들을 했거든요.
음.
오바마도 제이씨피오를 이뤘지만 이걸 상원의원에서 추인을 받기는 힘들다라고 자기가 판단했어요.
Prevented from obtaining a nuclear weapon.
그래서 소위 말해서 executive order, 그러니까 행정명령으로 자기가 대통령령으로 제이씨피오를 했거든요.
This deal demonstrates that American diplomacy can bring about real and meaningful change.
네, 네.
근데 도널드 트럼프가 되자마자 자기도 아, 오바마 대통령이 행정명령으로 이걸 했으니 난 행정명령으로 취소하고 이렇게 해버린 거거든요.
Change that makes our country and the world.
네.
그래서 이란 쪽에서는 이랬습니다. 우리가 똑같은 안에 똑같이 사인을 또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하자. 우리가 잘못한 게 없는데 또 사인을 해야 되는 측면이니 우리가 딴 거 다 안 바랄게. 그 대신 요번엔 상원에서 이게 이렇게 승인을 받아라. 그래서 우리한테 어 다른 대통령이 된다 해도 이게 수, 수, 어, 순식간에 없어지고 그러지 않다는 걸 해달라고 했는데 상원에서 그걸 이루지 못하는 상황이 된 거죠.
음.
그리고 그거를 하려고 할 때마다 동력이 다른 쪽에 뭐 이스라엘 분쟁이라든지 이런 게 되면서 이렇게 흐지부지한 국면이 크죠.
알겠습니다. 다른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십구 일이었죠. 텔아비브에서 드론 공격으로 민간인 사상자가 나자 이스라엘은 공격의 주체를 자처한 후티 반군에 바로 이튿날 직접적인 보복을 가했습니다. 첫 예멘 직접 타격이라고 하는데요. 알파고 기자님 설명해 주시죠.
일단은 우리가 후티 반군이라고 하는데요. 어쩔 수 없이 이제 하는 건데 사실은 후티라는 말이 비하 발언이에요.
음.
이분들이 후티라는 말을 들으면 기분 되게 나쁘고요.
네네.
안사룰라히라고 해야 되거든요. 이 안사룰라히라는 이 집단이 거의 지금 이제 통일 정부를 만들어 가지고 내전 과정에서는 국방부를 다 먹었거든요.
على النحو التالي: الأولى أطلقت من خلالها القوة الصاروخية.
음.
그래서 예멘의 국방부는 후티 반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지금 이 전쟁도 예멘의 공식적인 전쟁으로 봐야 돼요, 일단은.
네네네. 그렇죠.
자, 그러면 이분들은 사실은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이 시작했을 때부터는 자꾸 누르고 있었어요, 이스라엘을.
음.
사실 이분들이 원래 때리고 싶었던 거 어디냐면 텔아비브 아니고 이스라엘 남부에 있는 그 핵 개발하는 동네가 있거든요.
아.
거길 누르고 있었어요.
아.
그리고 자꾸 그걸 이제 시도를 했었는데 그걸 성공하지 못했던 이거 뭐냐면 미국 그리고 영국 그 다음에 가끔씩 프랑스가 홍해에 있었던 그 이제 함대라든가 아니면 이제 그 전투기들을 통해서 그냥 막아 막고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후티 반군이 드론을 일단은 수단, 다음에 이집트로 날리면서 미국 대사 그 영사관이죠.
네네. 이집.
영사관 근처를 때렸어요.
음.
사실 이걸 통해서도 이스라엘의 외교 정책이 좀 약간 흔들렸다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이집트도 지금 최근에 와서 이 필라델피아 지구라는 데가 있어요.
어. 네.
가자 안에서요. 거기에다가 지금 이스라엘 군인들이 배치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몇 번이나 우리는 그 니네들이랑 했던 평화 조약을 깨질 수, 뭐 깰 수도 있다는 협박을 했거든요.
아.
그래도 결론적으로 가서 때렸어요. 근데 이제 그 때리면서 이스라엘이 깨달은 거 뭐냐면 우리는 그동안 이 예멘 애들을 다 미국하고 영국한테 맡겼는데 아 이거는 우리는 직접 관리해야겠다.
네.
그래서 이제 비행기를 몰아가지고 어디를 때리냐면 그 후데이다이라는 항구를 때렸는데 여기 이 항구의 특징이 뭐냐면 이란으로부터 오는 무기 다 이쪽으로 오고요.
아, 이쪽으로 통해서 오는군요. 아.
그리고 예, 에, 후티 반군은 반 그 소기들도 이쪽으로 출마돼요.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야 이런 게임에서는 이스라엘이 몇 개 더 이렇게 항구들을 때리면 후티 반군이 이제 끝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요.
음.
미안하지만 이 예멘에 붙어있는 사우디는 삼 년 동안 때렸거든요.
<laughs> 네.
걔네들이 안 죽었어요. 오스만 제국 때도 제일 말 안 들었던 아랍 지역이 제일 많이 반란을 일으켰던 지역이 예멘이었어요.
음.
그리고 사우디 왕가도 이제 아라비아 반도를 나가 통일하겠다고 해서 이제 통일 전쟁에 나서서 예멘까지 왔다가 이제 거기서 멈춰라. 이 예멘 사람들이랑 엮이면 안 되겠다고 해서 멈춘 동네는 이 동네인데 에, 좀 약간 그냥 쉽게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어쨌든 이번 의미는 직접적인 타격을 이제 이스라엘이 직접 나서기 시작했다.
네.
네. 지금 뭐 후티 반군 얘기 나왔고요. 이스라엘 얘기 나오고 있고요. 이 관계가 이제 들을 때마다 헷갈려요.
헤즈볼라도 나오고.
네, 연구원님.
그 모두의 말씀을 주셨죠. 그래서 Axis of Resistance, 그래가지고 그 저항의 축이라고 하는 거고, 이란이 그 또 mastermind고 얘네들을 다 연결해서 싸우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맞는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란의 그 군사 전략이라고 하는 게 중심전이라고 해서 최대한 전쟁의 배틀그라운드가 이란에서 먼 쪽으로 빼려고 해요.
음.
그래서 이란으로 들어왔을 때는 그 좀 그 전선이 넓혀지고 보급로가 늘어져서 이렇게, 그래서 후티라든지 헤즈볼라라든지 이 반군에 대해서 지원을 하면서 느슨하게 그런 걸 이용을 했었죠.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우리가 모든 것을 이제 또 그 각본을 쓰다 보면 이제 아 저항의 축이 이렇게 크고 그래서 이스라엘이 싸워주고 있고, 우리가 자꾸 시아파 크로센트라 그러잖아요. 예멘도 시아파이긴 한데 자이디파고 좀 전혀 다른, 에, 같은 시아파 분류긴 하지만 자이디파는 또 다른 정말 자기네의 신앙이 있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착각을 하면 시아파의 맹주는 그 이란이니까 이란의 영향력, 그런 종교적 영향력이 다 이렇게 있을 거다는데 예멘은 전혀 그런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반감하고 서구에 대한 반감이 있는데 그게 맞으니까 같이 도와주는 거지.
레바논에 갔을 때 이제 헤즈볼라 이제 방송국의 이제 뉴스들을 봐서 거기서는 유태인을 욕하는 거 아니고 시오니즘을 욕하거든요. 시오니 정권이라고 해서 하마스도 역시 그런 말을 해요.
음, 아, 좀.
우리는 여기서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문제지 우리는 유태인들이 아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여기 산다면 우리 문제가 없다고 하는데, 근데 엔사룰라 후티 반군의 깃발을 보시면, 로고를
음.
베스트 이스라엘.
보시면 거기서 유태인을 가지고 저주를 해요. 유태인에게 저주하다 이 말이 있어요.
음, 어, 네. 계속 전선이 이렇게 넓어지는 분위기입니다. 뭔가 이렇게 잦아들지 않고 이 전쟁 양상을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근데 이거를 저는 그 누구도 인센티브가 없는 전쟁이거든요.
거의 소모적인, 네.
근데 소모적이죠. 근데 지금 보면 어찌됐건 지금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대통령, 그러니까 조-, 제 총리의 제일 유리한 방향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 여기에 신경을 덜 쓰는 방향으로 하고 소위 말해서 지역 동맹국인 이스라엘한테 힘을 실어주면서 네가 이걸 좀 풀어가라 이렇게 할 확률이 크거든요. 그러면 네타냐후 총리는 이미 내치적으로는 인기가 진짜 없는 대통령이거든요.
그렇죠.
전쟁 아니고서는.
네네.
그러면 요 안에서 이 상황이 이렇게 극화가 되고 삼면 전쟁이 될 때 경제도 별로 안 좋거든요, 이스라엘.
음.
그, 그런데 그러면 누구한테 좋을까라고 봤을 때는 이제 뭐 어떤 특정 세력들한테도 이렇게 가겠죠. 어찌됐건 이 모든 전쟁의 지금 키는 네타냐후 이스라엘이 쥐고 있습니다. 지금, 어, 조금 지금 말, 말한 그 필라델피아 거기 그 가자지구 내에 거기 원래는 민간인들이 있어서 거기는 보호구역으로 놔두자 했는데도 벙커버스터로 공격하는 것도 이스라엘이고, 공격 수준을 넓혀서 그런 항구에 대한 폭격을 하고 공격을 좀 세게 하는 것도 이스라엘이고, 지금 그 헤즈볼라 레바논 남부를 그렇게 세게 치고 들어갈 거다 말 거다 하는 것도 이스라엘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전쟁의 키, 이게 확전이 될 것이냐 아니냐의 그 키는 헤즈볼라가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후티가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스라엘 본인들이 갖고 있다. 지금 그렇게 보시면 조금 그림이 좀 이해가 잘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유럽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핵심인 거잖아요. 굳이 뭐 이렇게 순서를 나누자면 유럽에서는 어느 정도의 관심을 보이고 있나요?
그렇죠.
이 중동 정세에 대해서 많이 언론에서 다루긴 합니까?
그렇죠. 이제 유- 그 유럽 입장에서 중동 정세는 굉장히 중요한 그 안보 이슈인데, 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은 이, 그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발등, 이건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이죠.
네. 음. 우크라이나가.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조금 유심히 제가 본 것은 유럽 연합 차원에서 그 외교 이스라엘을 향해서 좀 강경한 입장으로 가고 있다는 거.
어.
그거, 그게 좀 눈에 띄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네.
유럽 연합이라는 곳이 어, 워낙에 좀 이렇게 그 야, 두 국가 체제를 이제 지지를 하고, 물론 미국 바이든 정부도 그렇습니다만은, 어, 두 국가가 성립이 돼야 결국은 평화가 오는 것이 그 이상의 방법은 없다는. 근데 지금까지는 외교적인 어떤 그, 그 목소리들을 내왔는데 이대로 가다가는 그 이 가자 지구의 비극은 막을 수가 없다라고 유럽연합에서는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점점 그 네타냐후 총리를 향해서 좀 그 비난의 강도를 점점 세게 하는 그런 양상으로 지금 유럽연합은 가고 있습니다.
네. 현재는?
네.
아, 그렇군요. 얼마 전 베이징에서 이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집권당격인 이 파타 그리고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를 포함해서 열네 개 정파가 분열 종식 내용을 담은 베이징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파 기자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이 베이징 선언.
이거 사실은 그 중국이 장, 에, 올해 삼월부터는 한번 시도를 했어요. 하마스하고 그 파타를 만나게끔 했는데 근데 이제 보니까 왠지 좀 약간 어느 정도 성사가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잘 모르고 있었는데 이 하마스하고 파타는 사실 치고받고 싸웠던 두 개의 집단이에요. 같은 어, 팔레스타인 집단이긴 한데 베이징 선언이 어느 정도 성과를 있다는 것을 우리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스라엘의 반응을 통해서.
서로 사이가 안 좋죠. 네.
왜냐하면 간츠 외교부 장관은 거의 쌍욕하듯이 트위터에다가 글을 올렸거든요.
음.
마하무드 아바스죠. 그 파타의 수장. 그분이 자꾸 이렇게 팔레스타인을 뭐 대변한다고 했는데 결국 가서 하마스랑 악수하네. 하마스는 테러리스트 놈들인데 에, 니네들이 가자를 다스릴 줄 알아? 꿈에서 걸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럼 결론적으로는 이스라엘 여길로부터 불만이 있는 건 확실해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 질문을 던져야 돼요. 중국이 왜 이 판에 끼어 들어갔어요?
네.
사실은 중국의 하나의 좀 약간 삐진 것도 있어요. 이스라엘 안에서 했던 그 운반 일들은 다 이스라엘이 어느 순간부터는 다 인도한테 넘겨줬거든요.
음.
그때 중국이 갑자기 너무 좀 약간 배신감을 느낀 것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중국이 원하는 거 뭐냐면 미국이 중동에서 골치 아프고 정신이 없고 바빠야지 나는 여기서 동양에서 특히 대만 상대로는 더 편하다.
음.
그러다 보니까 팔레스타인 애들이 다 통일되고 더 이렇게 뭉쳐야 된다.
네.
요게 문제입니다. 요게 강화되면 갈수록 오히려 가자 지구의 문제가 더 안 풀릴 수 있는 확률이 커져요. 왜냐하면 어떤 말이냐면 미국이 나서 줘야지 뭔가 풀리는 게 있는데 중국이 어떤 플랫폼을 만들어서 이런 그 다자 협력을 이뤄낸다?
음. 네.
그러면 미국은 항상 조금 한 발을 빼고 이걸 상황을 주시하게 되거든요. 그럼 이스라엘의 영향력이 그 행동력이 더 커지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안타까운 건 당연히 이런 거는 국제사회에서 다자사회에서 이런 다양한 목소리가 나오고 다양한 플랫폼에서 나오는 건 너무 좋죠. 그런데 오히려 이렇게 돼서 이제 미국은 못하는데 중국이 한다 이런 그런 공격, 그 중국이 원하는 그림이죠. 이게 강화되면 갈수록 오히려 가자 지구에 있는 그 팔레스타인들의 그 고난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 왜냐하면 시간이 늘어지고 지연되고, 저도 그, 그 베이징 선언 이걸 보면서 참 본인의 안보는 자국은 자국이 지켜야지 누가 지켜줄 줄 진짜 못하겠구나.
그럼요.
또 한 번 느끼는 하나의 그 정도의 행사였습니다.
전쟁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이제는 이 온갖 전쟁을 누가 왜 시작했는지도 헷갈릴 지경입니다. 여전히 뜨거운 중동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저희 월드시아 더블유가 전해드리겠습니다.